폭염주의보와 폭염경보에 대해 아십니까? 폭염주의보는 일 최고 체감온도 삼십삼 도씨 이상의 상태가 이 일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될 때 또는 급격한 체감온도 상승, 폭염 장기화 등으로 중대한 피해 발생 예상될 때입니다. 폭염경보란 일 최고 체감온도 삼십오 도씨 이상의 상태가 이 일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될 때 또는 급격한 체감온도 상승, 폭염 장기화 등으로 광범위한 지역에서 중대한 피해 발생이 예상될 때입니다. 폭염 이렇게 대처하십시오.
아, 더워. 얘들아, 덥지? 물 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한 물은 역시 최고네.
그렇네.
야, 이런 날씨에 축구하는 놈이 어딨냐?
아, 더워. 요즘에 덥냐.
이렇게 더운 날에 콜라랑 아이스크림보다는 물을 마셔야지.
폭염 이렇게 대처하십시오. 티비, 인터넷, 라디오 등을 통해 무더위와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합니다. 술이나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보다는 물을 많이 마십니다. 가장 더운 오후 두 시, 오후 다섯 시에는 야외활동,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어, 더워.
정현아, 뭐 하는 거야? 실내 적정 온도가 있는데.
시 실내외 온도차를 오 도씨 내외로 유지하여 냉방병을 예방합니다. 적정 실내 냉방 온도는 이십육 도씨에서 이십팔 도씨입니다. 현기증, 메스꺼움, 두통의 가벼운 증세가 있으면 시원한 장소를 이용합니다. 폭염 시 행동 요령을 꼭 숙지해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